안녕하세요, 미오름 서원장입니다. 일전에 제가 한국에 강남미인이 많은 이유라는 이제 영상을 시리즈로 해서 쭉 업로드 시킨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연장선에서 무슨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성형 중독증을 갖고 있는 분도 실제로 있거든요. 제가 많이 만나 뵈봤어요. 근데 이 성형중독에 이르게 하는 병이 있나 과연? 제가 겪었던 가장 많은 성형수술을 여러 가지를 이제 하셨던 분은 쌍꺼풀 수술을 열 몇 번 하신 분이 있었어요. 첫 번째 쌍꺼풀 수술하고 12번째 쌍꺼풀 수술을 제가 했어요. 이분이 첫 번째 쌍꺼풀 수술을 하고 긴가민가 했어요. 점수로 치면은 한 80점쯤 되는 거죠. 80점쯤 되니까 아, 나는 이게 아니고 한 90점 맞고 싶은데 해서 수술을 계속 반복하셨대요. 그리고 나서 결국 12번째에 이제 수술을 할 때 원수술하는 사람을 찾아서 그때가 제일 나았던 것 같다 해가지고 그때로 복구시켜달라 했는데 이미 때는 늦었죠. 한쪽이 얼마나 흉만해지고 많은 문제가 됐겠어요. 그래서 12번째 수술을 했는데 아마 그분은 그 뒤로 눈 수술을 계속 건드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그분은 한계치가 있고 눈 수술로 해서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된다라고 해서 거기에 동의를 하면서도 그 모양을 또 못 견뎌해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모양이 나오려면 이마거상이라는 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거는 또 못 받아들이고 꼭 이제 그 수술을 이제 집착하는 거죠. 쌍꺼풀 수술로만 통해서 이제 내가 해결을 하겠다, 이런 분들이 이제 있었어요. 그런데 과연 성형 중독에 이르게 하는 병이 있냐? 있어요. 있는데 이거는 신경정신병의 이제 분류의 하나예요. 신체 변형장애, 신체 추형장애라고도 하는데 화면을 한번 봐보실게요. 이 그림에서 보면은 거울이 나오죠, 그죠? 거울에 비친 모습하고 내 모습하고 틀리죠. 거울이 비치지 않는 내 실제 모습은 뭐냐면은 객관적 기준으로 아무 결함이 없는, 남들이 보이기에는 정상이거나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런 외모고, 자기가 보고 있는 외모는 굉장히 추하거나 변형이 돼서 보인다. 그래서 신체 변형장애, 신체 추형장애, 신체 이형장애에 해당돼요. 그럼 이렇게 인식이 되면 이분이 성형수술을 통해서 뭔가 자꾸 바꾸려고 그러겠죠, 그죠? 이런 시도를 해서 결국은 성형중독에 이른다, 이런 이야기인데, 이거는 이렇게 거울을 자주 보면서 아주 사소한 이제 신체적 결함이나 남들이 보기에 이상이 없는 이런 비대칭 이런 걸 이제 본인이 발견을 해요. 발견을 한 다음에 여기에다 굉장히 집착하게 되죠. 그래서 그 특징이 하루에 1시간 이상 혹은 더 많게 8시간이라는 환자도 있고, 보면은 거울을 보면서 점검을 하고 반복적으로 외모를 이제 타인하고 비교하고 그거를 행동으로 나타내는데, 그 행동이 성형수술을 하는 선택을 하든지 아니면 요즘은 이제 다른 형태로도 많이 나오죠. 우리 이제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게 있죠, 그죠? 포토샵에서 자기 모양을 바꿔주거나 휴대폰의 앱에 집착하든지 아니면 성형수술에 집착하든지 집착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신체 이형 장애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얘가 왜 문제가 되냐? 이걸 함으로써 학생이면 이렇게 집착하고 있으면 학업에 지장이 있을 테고, 직장인이면은 일하는 데 지장이 많겠죠. 그죠? 자존감이 되게 낮게 되고요. 결국 자존감이 많이 낮게 되니까 행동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성형수술을 한단 말이죠. 성형수술을 해서 해결이 되느냐? 예, 해결이 돼요. 그런데 그거는 일시적인 해결이 되는 거예요. 즉 내가 어떤 이 신체 추형, 내가 나를 보는 이미지가 너무 추형적으로 보기 때문에 이 정신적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성형수술이라는 걸 선택을 하는 거고, 그거는 일시적 경감일 뿐 또 새로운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성형수술을 하게 되는 이제 중독증에 이제 빠지게 된다 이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렇게 신체 추형장애를 갖고 있으신 분은 굉장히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런 거는 유사한 형태들이 있다는 거죠. 이 신체 추형 장애에 대해서 이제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분들이 이제 많은 건 아니에요. 굉장히 좀 드물죠. 생각보다는 뭐 엄청 많고 이러진 않은데, 문제는 유사한 형태들이 흔히 있다는 거죠. 사실은 어떤 형태로 이제 있냐면, 제 내피셜입니다. 이제 방송에 보도되고 있는 것들을 보면 이제 옛날부터 이제 선풍기 아줌마라든지, 혹은 보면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은 옛날에 불법 시술을 제거할 수 없는 이물질 같은 걸 갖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 반복되는 성형수술 여러 가지 부위를 수술을 해서 이것저것 수술을 다 하고 거기서 만족을 못하니까 계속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시는 분들도 많고요. 가장 흔한 형태는 사실은 엄마 딸 형태로 이제 저는 많이 보게 돼요. 어떤 형태로 보게 되느냐, 보통 이제 따님은 이제 학생이시죠. 엄마가 이제 우리 딸이 꼭 이걸 해야 되냐, 이거를 집착하고 있는데 이거를 해야 되냐라고 하는데, 자기의 추형적인 이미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학업에도 지장이 많이 있다. 그래서 근데 그걸 해결해 준다고 학업이 잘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대부분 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학생이시면 예체능 쪽에 있어요. 그래서 내 외모가 나의 이제 가치를 평가하는데 영향을 많이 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되거나 본인이 요구하시면 그러면 하자라고 이제 해서 해드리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다 이제 수능은 좀 치고 와라. 고3 정도 나이 지나서 그때까지 공부를 열심히 하고 내 외형이 시험을 보고 나서 이제 해결을 할 수 있다라는 이제 희망이 있으면 학생의 본분에 이제 좀 더 집중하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좀 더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고3이 끝나고 하는 게 좋겠다라는 이제 답변을 주로 드려요.
그리고 보면은 상담하셔서 그런 분들은 이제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딸이나 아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니까 병원에 와서 이제 부모님이 따라오셔가지고 상담을 하는 건데, 부모님이 어떤 분들을 보면 이제 굉장히 이제 미안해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내용이 이제 수술할 것도 아닌데 내가 이제 점검해 보기 위해서 하니까. 그런 경우에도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상담을 얼마든지 오시면 제가 상담을 잘 해드릴 테니까 상담을 오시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꼭 성형외과 의사를 찾아가서, 물론 어린 나이에도 눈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눈이나 귀는 성장이 굉장히 빨라요. 고3의 나이가 아니라도 할 수는 있어요. 성장판이 닫히기 전이라도 할 수는 있는데 좀 더 자기 본분에 충실하고 나서 나중에 하자, 이런 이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혹시 이제 자녀분들이 그런 문제를 안고 있으시면 한번 같이 내방을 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그 문제에 대해서 무엇이 문제이고 뭐가 해결이 되고 언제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잘 알려드릴 테니까 미안해 하지 마시고 오시면 됩니다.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이 병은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성형수술을 통해서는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강박관념이 있고 여기에 대해서 자존감이 떨어지고 불만이 생기기 때문에 이 불만을 표출하는 일시적인 방법일 뿐이지 한 번씩 반복돼요. 즉 이야기는 이제 뭐냐면은 정신적 문제하고 굉장히 결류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형외과 의사를 찾아올 게 아니고 사실은 신경정신과 선생님들을 먼저 찾아가 봐야 돼요. 이 정신과 하면은 우리 때는 쉬쉬하거나 좀 안 좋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았는데 요즘은 인식이 많이 바뀌었어요. 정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런 게 많은 것들이 고쳐질 수 있으니까 그런 이 형태의 이제 특징이 있어요. 신체 이형 장애를 앓고 있거나 실제로 아니면 신체 이형 장애에 가까이 가 있는 분들은 보면은 외모뿐만 아니고 자존감도 많이 떨어져 있고 좀 성격도 내성적이고 은둔형이고 이런 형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일 때는 좀 심하지 않더라도 정신건강을 위해서 저도 이게 문제가 있으면 정신과 동료들한테 이제 문의도 많이 해보고 도움과 조언을 많이 얻는 편이기 때문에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꼭 이거는 성형수술에 결국 국한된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자기 혼자서 스스로 이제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을 주변에서 예를 들어 너는 굉장히 예쁘고 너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내 아들 딸이다 라고 이제 자존감을 올려주든지, 그 방법이 안 되면 성형외과 의사보다는 신경정신과 의사의 도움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돼요.
그러면은 성형 중독에 걸려가지고 성형 수술을 계속 지속적으로 받아온 사람들은 왜 대부분 상태가 더 나빠지게 되나요?
그게 이제 언론이나 이렇게 노출돼서 통해서 알고 있는 자료들 있죠. 예를 들어서 뭐 고인이 되신 분이지만 뭐 마이클 잭슨이라든지 그분은 뭐 수술한 이유는 틀리긴 한데 뭐 바비걸이라는 분도 있어요. 이게 갈비뼈 다 드러내고 그랬어요. 이게 허리 가늘게 한다고. 그리고 반복적으로 막 수술을 하죠. 근데 이 형태가 왜 그렇게 되냐면은 어떤 강박이 있으면 어떤 행동을 통해서 이득을 자꾸 취해요. 그러니까 내가 강박이 처음에서 예를 들어서 만족을 얻었잖아요. 일시적 만족을 얻는다 그랬잖아요. 일시적 만족을 얻고 나면 계속 그 행동을 하게 돼 있어요. 그 행동을 해야지 내가 강박이란 게 없어지니까. 여기다 하고 여기다 하고 여기다 하고 여기다 하고 혹은 한 곳에 계속 반복적으로 뭔가 하게 되는 거죠. 그 사실은 정신적 위안을 위해서 성형수술을 하는 그런 형태라고 봐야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강박이 와서 행동을 했어요. 또 강박이 또 와요. 그럼 또 행동을 해서 또 수술하겠죠. 악순환의 고리를 이제 끊기 위해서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형외과 전문의보다는 신경정신과 전문의의 도움이 더 필요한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더라. 내가 이제 환자분들을 본 결과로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데 병원 의사 선생님들이 봤을 때 수술을 하면 안 되는 얼굴이라고 판단이 들잖아요.
네, 네.
근데 그냥 이렇게 시술을 하는 경우도 제가 볼 때 많이 종종 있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또 왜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왜냐하면은 이렇게 이제 신체 변형 장애거나 신체 변형 장애가 조금 의심된다 그러면 이분을 이제 환자분을 자각시켜 줄 필요가 있는데, 사실 이제 글쎄요, 그걸 명확하게 내가 악이라고 규정은 못 하겠는데, 사실 그렇게 말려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병원 제도가 그죠, 성형외과뿐만 아니고 무슨 문제가 좀 있죠, 그죠, 사실은. 그래서 이제 저는 실장님한테 수술 방법이나 상담을 못하게 돼 있어요. 저희 병원은 적어도. 왜 그러냐면은 실장님들이나 이렇게 고용된 의사들의 구조는 내가 있는 조직을 위해서, 원장님도 똑같잖아요. 밑에 예를 들어서 이 직원이 있어요. 그 직원이 일을 해서 이 경제적인 매출을 어느 정도 만들어야지. 이게 뭐 직원이 양심적이라고 해가지고 자기는 쇼컷 하면 안 돼요. 당신은 뭐 롱컷이 잘 어울려요. 이렇게 해서 다 내쫓게 되면 문제가 되겠죠, 그죠? 그렇게 되니까 누구는 안 해주고 누구는 해줄 거라는 거죠, 그죠? 하고 나서 안 하면 되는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이제 반복이 되면은 이는 이제 안 좋은 악순환의 고리로 빠지게 되는 거죠. 내가 자꾸 내 외모에서 뭔가 찾게 돼요. 그러다 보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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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강남미인, 이제 수술한 얼굴에 가깝게 되는 거죠. 영상 잘 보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미오름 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